이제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12대 최준의 이야기예요. 1910년 한일병합으로 나라를 빼앗겼을 때 최준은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가문의 전 재산을 독립운동에 바치기로 한 거죠. 1915년 최준은 조선국권회복단의 경주군 대표로 참여해서 자금을 기부합니다. 당연히 일제에 발각됐고 1년여간 감옥살이를 하게 돼요. 1921년에는 미국에서 열린 태평양회의에 조선 독립을 청원하는 청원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준의 진짜 큰 결단은 이 다음입니다. 안희제를 만나게 된 거예요. 안희제가 백산상회라는 무역회사를 운영했는데 사실 이건 겉모습일 뿐이고 실제로는 독립운동 자금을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전달하는 비밀 통로였습니다. 최준은 안희제에게 엄청난 재산을 투자라는 명목으로 넘깁니다. 물론 진짜 목적은 독립운동 자금 지원이었죠. 상상해보세요. 12대 동안 400년을 이어온 가문의 재산을 다 털어서 독립운동에 쏟아붓는다는 게 얼마나 큰 결단이었을까요? 잘못되면 가문이 완전히 망할 수도 있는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최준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없는데 재산이 무슨 소용이냐는 생각이었던 거죠. 최준이 안희제에게 거금을 맡긴 후의 이야기가 더 감동적입니다.
무료 구독 누르고 지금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오늘 하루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해방이 되고 나서 백범 김구 선생이 최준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최 선생께서 보내주신 자금을 독립운동에 소중히 사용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기가 보낸 돈이 단 한 푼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전부 임시정부에 전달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최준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그 자리에서 경남 의령 방향, 안희제의 고향 방향으로 절을 했다고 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안희제를 향해 멀리서나마 절을 올린 거죠. 생각해보세요. 400년 명문가의 후손이 그것도 상인이었던 안희제에게 절을 하는 장면을요. 양반 중심 사회였던 조선시대 기준으로 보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하지만 이게 바로 최부자 댁의 정신 아닐까요? 신분이 뭐가 중요합니까? 의리와 충성심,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앞에서는 모든 게 평등한 거죠.